네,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뭐 사회적으로 많이 힘들기도 하고 온 국민들 그리고 또 기업들이 전부 다 힘들긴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재확산이 되면서 저희도 또한 어떻게 사회에 환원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손소독제를 기부를 하게 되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이번에 저희가 이제 기부를 하는 이 손소독제가 성남 시민들 그리고 뭐 성남시 체육회 그리고 성남시에 계시는 모든 이제 소외계층이나 뭐 모든 분들이 사용하셔서 이 코로나19 진짜 현명하고 슬기롭게 극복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